안녕하세요. 투자왕 유경환입니다. 오늘은 현재 자리에서 단기간에 큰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종목은 바로 젬백스라는 종목입니다. 이 종목은 현재 시가총액 약 2조 원 규모로 비교적 안정적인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제가 이 젬백스라는 종목의 과거 흐름을 자세히 분석해본 결과 현재 자리와 굉장히 유사한 자리는 지난 8월 말 9월 초와 8월 말 그리고 7월 초를 볼 수 있었습니다. 이때 공통적으로 나타났던 신호가 바로 이 종목의 단기 바닥 신호였습니다. 이 젬백스라는 종목은 바닥 신호가 나왔던 자리에서 단기간에 10% 이상, 또한 최근 흐름에서는 많게는 50%까지 상승이 나왔던 구간이기도 합니다. 현재 젬백스의 자리는 단기 바닥권을 지나 과매도 구간에 진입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가장 최근의 세력의 움직임을 분석해본 결과 추가로 약 40,500원 정도까지 하락할 수 있는 폭이 남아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구간은 리스크 대비 상승 여력이 훨씬 큰 자리로 판단됩니다. 즉 지금 구간은 무리하게 많이 오른 종목을 추격 매수할 게 아니라 눌림 이후 바닥 신호가 확인되는 종목들을 공략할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저는 현재 자리부터 40,500원 부분까지 전략만 잘 세워서 매매하신다면 단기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. 주식은 늘 그렇습니다. 상승하는 종목을 따라 들어가면 늘 불안하고 눌림 자리에서 매매하게 된다면 마음이 훨씬 편안합니다. 현재 자리에서 확인된 신호를 기준으로 매매 전략만 잘 세워도 안전하면서도 수익률이 높은 매매가 가능합니다. 저는 이번 젬백스 역시 단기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고 현재 자리에서 10%, 많게는 20, 30%의 단기 상승이 충분히 열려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두시고 제가 말씀드린 가격권에서 전략을 잘 세워서 접근하신다면 남은 10월 좋은 수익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